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USGTF를 5수를 통해서 통과를 하게 된 이야기들을 좀 나눠볼까 합니다. 현재 저는 이제 강남역에서 뇌 전문 브레인리더 한의원을 하고 있는 설재현 한의사고요. 골프를 시작한 지는 이제 2년 8개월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골프를 칠 만한 어떤 여유나 그런 상황이 되지가 않아서 딱히 운동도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운동신경이 뭐 좋은 편인데도 나중에 나이가 40대 중반쯤 되니까 이제 뛰는 거, 뭐 걷는 것조차도 이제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뭔가를 좀 해야겠다. 그리고 더 이상 체력의 저하를 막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여서 이제 골프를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다른 운동도 있지만 그래도 골프가 이제 좋았던 점은 이제 골프를 이제 치는 동안에는 다른 어떤 잡념이 들지가 않고, 잡념이 들면 공이 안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내 생각을 계속 이제 비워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이제 골프를 하면서 스트레스도 풀리고 마음도 편해지고 여러 가지 내가 어떤 직업에서 갖고 있는 어떤 스트레스를 좀 풀어낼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처음 골프를 접하면서 흥미를 느끼게 됐고, 그리고 이제 레슨도 받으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첫 해에 이제 머리 고정하고 축 고정하고 스윙하는 그런 연습들, 이제 레슨을 처음에 한 6개월 정도 받았습니다. 받다 보니까 이제 생각보다 이제 골프에 잘 적응을 해서 한 80대 한 중반 정도 전후가 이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서 많이 칭찬해 주시고 많이 격려를 해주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재능이 있나 보다 생각을 하고 이제 1년이 지났을 때 한번 뭔가 도전을 해보자 해서 USGTF라는 이제 미국 골프 지도자 자격증을 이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23년도 3월에 골프를 시작했고, 24년도 이제 4월부터 그 골프 자격증 테스트를 봤는데, 1차 테스트 때는 이제 정말 긴장이 되더라고요. 게다가 이 테스트는 이제 땡그랑까지 해서 퍼터로 공을 완전히 넣어야 되죠. 근처에 가서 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넣어야 되는 것까지 를 평상시에는 우리가 라운딩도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굉장히 긴장도 많이 되고 그런 상황에서 첫 홀에 드라이버를 치는데 드라이버가 이제 앞에 30m 앞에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얼마나 긴장이 됐는지, 드라이버 30m 쳤던 적은 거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컨을 했는데 그게 벙커 턱 완전히 앞에 막혀 있는 그 턱에 딱 걸려가지고 또 이렇게 나와야 되고, 첫 홀부터 이제 더블로 시작을 하고, USGTF는 이제 나이에